지금은 6시 33분. 도착했다. 너무 떨린다. 심장이 요동을 치고 있다. 너무 떨린다. 큰일 났다. 동의서를 작성해야 한다. 어디?
아, 완등 깔끔하게 했어요.
아,
어떤 난이도 원하실까요?
파랑이요.
파랑이요?
네.
파랑은 저희가 9시 20분부터 입장 가능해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문제를 그냥 여기서 봐도 되는 거잖아. 씨, 초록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 아니겠지?
티셔츠는 뒤쪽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이즈 어떻게? 저 라지요.
현재 라운드 1 남녀 펀 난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에너지 축하드립니다.
자, 펀 난이도는 경쟁이 아닌 즐기기 위함이라. 네, 라운드 2 참가자 여러분들께서는 현재.
저희가 상품을 조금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부끄럽지만 본인이 발냄새가 조금 심하다 있으실까요? 발냄새가 본인이 조금 심하시다. 아니면 친구분이 심하다. 옆에 있는 친구분이랑 같이 오신 분이 심하다 또 있으시면 손 한번 들어주셔서. 혹시 친구분이 많이 심하신 건가요?
네.
친구분에게 용기를 주셨기 때문에 수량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발냄새가 심한 친구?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저는 가장 쉬워 보이는 문제를 먼저 풀려고 줄을 서 있었습니다. 몸을 제대로 못 풀어서 워밍업을 해가면서 문제를 풀어보자 라는 그런 전략으로 낮은 문제를 먼저 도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심판분한테 등판을 보여준 다음에 심판분의 시작하라는 사인이 있으면 문제를 풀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제가 정말 쉬운 걸로 잘 골라서 나름 꽤 원트에 잘 했습니다. 그리고 완등을 하고 나서는 심판분의 완등 사인을 본 다음에 내려와야 합니다. 방금 문제 풀었을 때 사진이 찍혀서 박제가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사람이 너무 많고 줄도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옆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풀자 하고 붙어본 문제인데 <laughs> 이 문제가 엄청 어려워요. 지금 다시 풀려고 해도 못 풀 것 같은데 저기 오른쪽 볼륨에 다리를 뻗어가지고 밀면서 일어나는 그런 문제인데 저는 안 돼서 빠르게 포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가까이 있는 초록색 문제를 도전을 하러 왔습니다. 아니 근데 웬걸? 이 문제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길다란 연필심 같은 홀드는 처음 보는데 이게 손에 걸리는 것도 없고 발도 위치가 굉장히 좀 높고 불편해가지고 두 번째 try에서도 이 문제를 완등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오늘 초록 5문제, 파랑 5문제 이렇게 총 10문제를 풀었어야 됐는데 세 번째 문제까지 풀어보고 느꼈습니다. 아, 이번 대회는 망했구나. 그래서 그냥 즐기기로 마음을 먹고 그 이후부터는 그냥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풀러온 다음 문제. 이거는 파랑 난이도였고 존을 오른손으로 딱 버텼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튀튀. 다음은 입장하기 전에 그 유리창으로 미리 훔쳐봤던 그 밸런스 문제를 하러 왔습니다. 이게 듀얼이라서 손이 좀 불안하기는 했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이거는 쉽게 했습니다. 근데 이 문제 풀 때 그 마이크로 중계가 돼가지고 테이퍼스 테이프를 경품으로 받았습니다. 다음 문제는 정말 사악한 이 형광 노랑 문제를 풀러왔습니다. 정말 사악해 보이는 형광펜 손이랑 발이랑 둘 다 안 좋아서 이것도 빠르게 튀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제, 이거는 제가 정말 정말 안 좋아하는 띠띠 문제예요. 그런데 그냥 냅다 뛰었더니 잡혔어요. 그 뒤는 그냥 무난하게 물 흐르듯이 잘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했던 그 형광펜 문제 다시 하러 왔는데 이거 진짜 팔이 조금만 더 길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이게 조금 주저앉으니까 옆으로 이동하기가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해봤지만 또 안 되죠. 털썩. 클라이밍 고수가 되는 길은 멀고도 험하구나. 제가 손에 땀이 너무 많아서 초크를 아주 범벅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구석에 있던 밸런스, 이거 무슨 문제라고 하나요? 제가 클라이밍 용어를 잘 몰라가지고 아무튼 요상한 문제였는데 이것도 팔이 기신 분들은 왼쪽에 있는 존 홀드가 되게 착 잘 잡혔는데 저는 아주 힘겹게 발을 옮기면서 열심히 가서 아무튼 이거 잘 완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또 듀얼 홀드, 미끌미끌 듀얼 홀드 문제 풀러왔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쉬웠어요. 근데 듀얼 너무 싫어요. 진짜 극혐.
또 형광펜 문제 풀러왔고요. 이번에 주저앉았더니 그 다음 손홀드가 잡혔어요. 그런데 그 위에 <laughs> 잡히는 게 없어서, 근데 이거는 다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에 했던 이 오른팔로 버티기 문제 다시 하러 왔습니다. 이번에는 존 전 홀드에 합손을 해서 뜯어서 갔더니 잘 잡혔고요. 그 이후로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TCBC는 특이하게 존이 1, 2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했어요. 심박수가 엄청나다고 자꾸 시계를 보여주네요. <laughs> 아까 그 연필심 문제, 저의 마지막 문제, 연필심 문제 다시 하러 왔습니다. 이것도 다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문제인데 저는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홀드랑 벽이 다 새 거이다 보니까 조금만 스쳐도 엄청 아프더라고요. 결국에 top을 찍지 못하고 대회를 종료했습니다. 대회는 망했지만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등수를 보는데 제 이름이 안 나와요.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20등이야, 20등.
나는 다 풀었어.
홀드 없이 대회를 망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다. 밥은 또 맛있게 먹어봐야지. 여기를 갈 것이다. 클라이밍은 망했지만 밥을 맛있게 먹어야 한다.
이거 앞치마지네.
응.
소리를 아, 그렇구만.
어차피 똑같은데? 방금 팔아 받은 발냄새 제거제.
한번 창피할 만했지? 내가 이런 건 또 잘해.
이제 클팍 성수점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너무 신기해. 거대한 구조물. 그리고 오징어 게임도 있다.
얼음.
<laughs> 많이 게임을 해봤어요. 얼음. 클팍 성수점에 왔다. 나는 클라이밍을 모자라게 했기 때문에 클팍 성수점에 왔다. 지금 TCBC 입은 사람 있어. <laughs> 아, 개웃겨. 생명수. 클라이밍 파크 성수점은 건물 전체가 전부 암장이에요. 그런데 계단이 4층으로 이렇게 쭈르륵 연결이 되어 있어서 뭔가 햄스터 집에 들어온 햄스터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저희는 2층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클라이밍 파크는 강남점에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갈색 하나를 해서 오늘은 갈색을 좀 여러 개 해보자 하고 왔습니다. 보라 난이도는 베이스 캠프의 초록색 느낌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갈색을 붙어봤는데 갈색은 약간 백캠의 좀 까다로운 파랑 정도인 것 같아요.
너무 부담스럽게 나를 쳐다보고 있다. 가자.
이번에는 4층으로 올라왔고, 여기 4층이 맞나? 아, 여기 3층이다. 3층으로 올라왔어요. 이 문제는 진짜 꿀갈이었어요. 3층에서 꿀갈만 건지고 이번에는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문제 굉장히 재밌게 했어요. 이제 다시 2층으로 왔고요. 이 문제도 발이 조금 무섭긴 했는데 재밌게 했습니다. 마지막 퇴근 문제로 회색 난이도의 검정회색 문제를 붙어보았습니다. 나비 모양처럼 생긴 듀얼 홀드를 잡고 가는 건데 저기가 너무 잡기가 까다로워서 다른 분이 저기를 건너뛰고 가시길래 그렇게 해봤더니 꽤 잘 되는 거예요. 하지만 힘이 많이 털려버린 저는 이 꿀회색을 줍지 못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이제는 처음 동작도 안 돼서 튜티 TCBC 결승 보러 다시 돌아갑니다.
어쩔 수 없어. 다리가 짧은 걸. 빠라바바 빠밤 빠밤 빰빰. 더 클라이밍 성수점 대회를 나가는 김주혜 씨.
5시간이나 했다. 그리고 내 손은 지금 완전 만신창이가 돼서 아까 그 꿀회를 풀었어야 되는데 지금 스킨이 아파서 그리고 뚜껑이 따질 것 같아서 정말 아쉽게 못했다. 그래서 너무너무 아쉽다.
말이 많아.
뭐하지? 얘가 마음에 들었어. 아, 6등, 6등.
한 번 더.
어, 진짜요?
네.
헐, 대박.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6등이요?
너무 힘들어서 에너지를 먹어야겠다. Oh my god.
감사합니다.
컵은 씻어 드시고요.
네, 컵은 씻어야 돼. 아무튼 받았다. 맥주를 받기 위한.
하는 RPG 결승전의 경우 엘리트 결승전뿐만이 아니고 RPG 결승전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정도 지금 여유 시간이 있어요.
저 밀당이요. 밀당이요? 네.
이따가 엘리트 결승전 때는 그래서 조금 거리를
감사합니다. 아. 맥주를 들고 결승을 기다리는 중.
하는 분이 유리한 게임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성수동 어쩌고 짠.
준비되셨나요?
네.
3, 1, 공개하겠습니다.
2. 일로 와.
이 문제가 이거 멘트 문제.
안 보여. 눈이 따라가기 힘들다.
와, 조심해야겠다.
가고 있네.
와, 와.
너무 가벼워.
와!
많이 본 건데. 너무 쉽게 한다.
로그가 궁금하다. 어떻게 할지. 와, 나이스. 여유 있어. 아니, 그다음 뭔데? 선수들 대단하다 진짜. 아니, 이거 어떻게 하냐고. 뭘 잡는 거야? 뭘 잡는 건데? 와, 될 것 같은데?
남은 시간
거니까 바로 가네.
진짜 방금 게 너무 충격이었어.
가자!
와,
가자.
재밌었다.
너무 재밌었다. 최고다. 응.
오늘 만난 사람은 역대 그냥 클라이밍 사람 다 만남.
오늘 진짜 지린 하루였다.
비버, 오르장, 서천 언니.
그리고 200이 어머니.
다 만났어.
다 만났어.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언니랑.
맞아. 우리 끝났다.
우리 진짜 미쳤다.
그 김첨지. 운수 좋은 좋은 날이니까 이런 안 좋은 날이 일어날 수도 있어.
야. 우리 이제 하이디라오 가서 이제 하이디라오에 갈 곳이다. 빠잉. 너무 재밌었다. 오길 잘했다.